지난 10월 우리 대학 여수캠퍼스 산학연구관 합동 강의실에서 학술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전남대학교 여수학연구원에서 주최한 이번 학술 행사는 지역 문화유산의 역사적 가치 탐구 및 현재적 계승을 위해 흥국사 의승수군 활동 재조명과 계승의 주제로 개최했습니다. 이번 학술 행사는 양은용 원광대학교 한국문화학과 명예교수가 전라 좌수영의 의승수군과 흥국사를, 송은일 전남대학교 이순신 해양문화연구소 연구실장이 사료를 통해 본 여수 지역의 임진왜란 관련 유적을, 소은애 여수시 문화유산과 시립박물관 팀장이 여수 흥국사 문화유산의 보존과 활용을 주제로 주제 발표를 진행했습니다. 또한 종합토론회는 주종섭 전라남 도의원이 좌장으로 김방용 충남대학교 철학과 교수, 김병호 여수시립박물관 건립추진위원장, 이수경 지역유산연구원장, 최연범 향토역사연구가가 토론에 참여하고 주제 발표를 진행한 양은용 교수, 송은일 교수, 소은애 팀장 등과 함께 종합토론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의승수군 활동을 소상히 밝히고 있어서 의승군 및 의승 사람들은 이 대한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관련 유적 그리고 소은애 팀장님의 여수 흥국사 문화유산의 활동을 소상히 밝히고 있어서 흥국사는 오늘 학술대회
전남대학교 여수학연구원에서는 앞으로도 지역 발전과 문화 융성에 기여하고 지역의 현안 해결 협력 및 학술연구 진흥을 통한 거점대학의 역할을 할 예정입니다. 전남대 뉴스 유승환입니다.